안녕하세요. IWS 방송 방일수의 토크가요쇼. 음, 정말 너무나 기나긴 터널 동장군 언제나 물러가나 그랬더니 드디어 물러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이 경칩, 대동강물이 풀리고 개구리가 운다. 개구리 노래 부르는 네, 봄날 네, 이제 시작됐습니다. 기후의 변화가 참 아침 저녁 점심 쌀쌀한데 감기 좀 조심하시고요. 오늘은 제일 먼저 봄의 여신, 색깔 있는 가수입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굉장히 지치고 힘들고 그리고 고통스러운 여러분들에게 희망과 또 여러분들의 건강, 행복을 위해서 특별히 초대한 가수가 있습니다. 요즘 굉장히 바빠요. 참 오늘 이 무대에서 여러분 함께 만나보실까요? 이예성 씨 어서 나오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너무 바쁘다 보니까 저하고 이렇게 같이 앉아서 얘기할 시간이 없더라고요.
네, 반갑습니다. 얼마나 좋으세요.
아유 굉장히 기대했어요. 난 오늘을.
저도요, 작년서부터 계속 뵐렀는데 지금 이제 선생님하고 이렇게 마주하게 됐어요.
예성, 별 같은 가수,
네. 아유, <laughs> 감사합니다.
예술, 예술이 뛰어난 예자.
삼행시를 하시네요. 제 이름 가지고.
<laughs> 아 그래.
너무 멋있어요.
어 일단 이제 어, 뭐 코로나 이제 백신이 나왔으니까 이제 희망이 있어요, 그죠?
예.
음, 머지않아 이제 에, 뭐 동장군도 물러가 봄이 왔는데 뭐 봄의 여신 우리 예성 씨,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좀 인사 말씀부터 좀.
네. 그래요. 네, IWS 방송 우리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방일수 토크쇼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제 코로나 얘기하기는 사실 참 식상해요.
그래 그래
너무, 예, 너무 코로나 코로나 하니까 사실 본인도 좀 지겹고 하니까 이제 봄이 오는 소리가 나오니까 이제 어저께도 들어보니까 파릇파릇 냉이가 있더라고요.
그래. 네. 어.
제가 저기 우리 그 동네에서 조금 벗어나면은 들판이 있거든요.
어.
근데 진짜 냉이를 봤어요.
아 그래요. 어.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아, 봄 뭐 코로나고 뭐고 해도 봄은 오는구나.
어. 어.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봄을 맞이해서 마음마저 또 이제 더 침체되면 안 되니까 봄이 오는 소리를 듣고 한결 더 힘차게 좀 계획대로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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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코로나 그러는데 감히 코로나 집까짓게 이젠 백신 나왔어, 치료제 나왔어, 이젠 이예성 씨 노래 치료가 또 있어.
네.
<laughs> 네.
네, 그래요.
에, 이제 고통받는 우리 이제 그 환자들에게는 그 치유의 은총으로 오늘 이예성 씨가 노래 쫙 부르면 건강을 회복시킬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무슨 노래 준비하셨어요 오늘은?
네, 제 타이틀곡인데요. 정주고내가.
오, 정주고내가.
네.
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정주고내가 이예성 씨의 무대 만나보시죠.
말없이 떠난 그 사람 정주고 내가 울었네. 잊으라면 잊지 못 고까짓 것 했다가 내 가슴 치고 말았네. 사랑이 이런 거라면 차라리 외면할 것을 영원할 줄 알았네. 순간인 줄 몰랐네. 정주고 내가 울었네. 말없이 떠난 그 사람 정주고 내가 울었네. 잊으라면 잊지 못 고까짓 것 했다가 내 가슴 치고 말았네. 사랑이 이런 거라면 차라리 외면할 것을 영원할 줄 알았네. 순간인 줄 몰랐네. 정주고 내가 울었네. 영원할 줄 알았네. 순간인 줄 몰랐네. 정주고 내가 울었네.
아, 정주고내가 아주 참 흥이 나는 노래, 신명나는 노래예요, 그죠?
네.
네, 저도 여기 앉아서 어깨춤이 절로 나는데, 어우, 저기 보세요, 지금 시청자 여러분들, 아, 신나니까 막 어깨춤 추면서 이 노래 들으시느라 좀 정신이 없으신데 안 보이죠?
역시 마음은 선배님 마음은 청춘이에요.
저만 <laughs> 그래요.
<laughs> 네.
어, 요즘 활동은 어떠세요?
네, 나름 그냥 녹화 방송을 좀 하시, 하고요.
비, 비대면 어, 어, 어,
네, 비대면으로 녹화 방송하고 우리 지금 선생님과 같이 이렇게 가림막을 이렇게 방역을 해서 가림막을 다 하고 토크쇼는 해요.
음, 아, 그래요. 그래, 바, 방역 수칙.
네, 네, 네,
우리 이제 거리두기라든가 마스크 쓰고 근데 노래할 땐 잠시 풀어도 상관없는데 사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비대면 비대면 그래도 이제 우리가 어, 네 명까지는 되잖아요, 그죠?
그렇죠. 네 명 이상 모일 수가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 이제 세 분 앉혀놓고 그리고 이제 이예성 씨가 앞서 노래물 네 명 딱.
네. 네.
<laughs> 아니 그렇게도 할 수 있어요.
그러게 말이에요. 왜?
우리는 뭐 어디 가든지 그죠?
그러니까 말이에요.
네, 뭐 꼭 뭐 여러 여러 사람 있게보다 비대면 요즘 방송을 통해서 이제 오늘 이것도 이제 비대면으로 직접 그렇죠.
참 어려워요. 노래할 때만 마스크 살짝 벗고 끝나면 바로 마스크 써야 되고.
어, 네. 그때는 혼자 있으니까 지금은 둘밖에 없잖아요.
그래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우리 우리
그것도 지금 이렇게 선생님하고 이렇게 가, 가림막을 했으니까 마스크도 벗고 하죠.
그리고 또 방역 수칙을 다 지켰잖아요, 지.
아주 저 대표님이 철저하게 하십니다.
네, 여기서 네.
여기 방역을요.
아, 그러면요 발열 체크 다 하고 우리 한강 대표님이 아주 철두철미해요.
네. 네.
아주 뭐.
아주 철저하게 하시더라고요. 여기 방역을.
예, 아래 위로 소독. 아주 이 양복 전체를 전부 소독을 하더라.
<laughs> 아까 옷에다가 다 뿌리신다고.
아, <laughs> 그래. 아, 노래 한 지는 얼마 되셨어요?
한 삼 년 됐나 봐요.
삼 년. 근데 뭐 아니 어떤 분들은 십 년, 이십 년이 되도록 상 받기가 참 힘들거든요.
네.
이게 어려운 건데 삼 년 만에 뭐 큰 상을 받으셨다고요?
네. 네.
어, 무슨 상이에요?
좋은 상을 좀 받았어요. 표창장을 좀 받았어요.
아, 표창장.
네.
어, 학교 다닐 때 뭐 우등상장 같은 거.
학교 다닐 때는 개근상 받았어요.
개관상. 이제 그, 그거를 이제 노래에서 우등상을 타셔.
<laughs> 그래요. 네.
<laughs> 일단 큰 상 받으셨어요?
네.
네, 저도 지난번 큰 상 받았어요.
네.
이예성 씨 큰 상 받는 날 저도 큰 상을 받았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선배님.
무슨 상인지 모르시죠?
선배님이야 뭐 이렇게 남들 즐겁게 해주는 분이니까.
아니, 그, 어, 아니 남들이 다 아는 상이야.
아, 아, 밥상이요?
밥상.
<laughs>
<laughs> 아, 그래요. 이렇게 이제 네, 오는 날은 좋은 날입니다.
네, 밥상보다 좋은 건 없어요. 네, 네.
이제 웃음, 즐거움, 웃음이라는 것은 항상.
야,
근데 대개 우리가 만 팔천사백 총가 뭐 하루에 그렇다는데 오 초를 안 웃는다고 그래요. 근데 지금 예성 씨는 아주 웃음이 참 어, 밝고 명랑하고 쾌활하게 웃음만 하니까 노래가 신나는 것 같아요.
네. 예, 노래가 다 신나요.
어, 그래요.
제목과 달리 좀 흥겨워요.
너 그러면 또 두 번째 노래는 무슨 노래?
네.
신나는 거?
두 번째 노래는 제가 여우 같아요, 안 여우 같아요?
예. 짐승 여우 말고.
네, <laughs> 이 제목이 여우예요.
<laughs> 여우 아니야, 여우 같지 않아.
네.
현모 양처 같아요.
안 여우예요, 안 여우.
어, 안, 안 여우.
<laughs> 안 여우.
근데 여우를 노래하신다고?
예.
아, 요, 요즘 취입하신 건가요?
예, 같이 했어요.
아, 같이 삼 년 전에.
같이, 예, 같이. 네.
아, 그러시구나.
네.
그럼 여우 한번 들어볼까요? 네.
네, 안 여우 보, 보, 들려드릴게요. 안 여우.
안 여우로 같이.
<laughs> 네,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아, 아, 안 여우입니다.
<laughs> 네.
안 여우. 네, 이예성 씨. 네, 노래는 여우입니다. <laughs> 네, 여러분 좀 박수 좀 청해 주실까요?
여우랍니다.
내일은 더 크게 웃을 거야. 이런저런 행운 많을 거야. 오늘의 눈물은 내일의 약이라고 참고 참고 또 참을 거야. 사랑이 아니면 잊어주세요. 사랑하고 미워하고 이별하며 살지 마. 유혹하지 마세요. 순간의 사탕 발리 나도 이젠 여우랍니다. 내일은 더 많이 좋을 거야. 이런저런 기쁨 많을 거야. 오늘의 눈물은 내일의 약이라고 참고 참고 또 참을 거야. 사랑이 아니면 잊어주세요. 사랑하고 미워하고 이별하며 살지 마. 유혹하지 마세요. 순간의 사탕 발리 나도 이젠 여우랍니다. 사랑이 아니면 잊어주세요. 사랑하고 미워하고 이별하며 살지 마. 유혹하지 마세요. 순간의 사탕 발리 나도 이젠 여우랍니다. 나도 이젠 여우랍니다.
네, 여우, 네, 이예성 씨의 노래. 여우 하면 늑대 생각이 나잖아. 늑대와 <laughs> 여우. 옆에 늑대 여기 있어요. 네. 아니, 아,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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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여우는 뭐가 그렇게 신나?
여우와 늑대 되네요. <laughs>
여기저기 그냥 먹을 먹을 거. 이 여우들은 먹을 걸 많이 찾아다니잖아요. 먹거리. 고기를 좋아한다고 그래 여우는. 어, 근데 뭐 이산 저산 이골목 저골목 지금 신나게 이리 뛰지 저리 뛰면서 여우가 팔딱팔딱 뛰는 게 보여 여기서는.
그래요? 네. <laughs> 먹을거리 찾으려고요.
<laughs> 그래, 먹을 거 하나도 못 찾고 오셨죠?
<laughs> 예, 아이, 그럼요.
<laughs> 그래요.
우리 선배님 뵌 것만 해도 얼마나 보람이에요.
아, 어, 근데 정주고내가 여우 거의 그 템포들이 참 굉장히 밝고 쾌활하고 명랑한 이런 이제 그 리듬이기 때문에 그 이제 신이 나요, 그죠?
네. 네.
어, 그래서
네, 그 김병걸 선생님 작품이거든요.
누구?
김병걸 선생님.
아, 그렇구나.
네, 두 곡 다 김병걸 선생님 작품이에요.
어, 작사 작곡.
네, 네, 네.
아, 그래요. 원래 작사하면 그 뭐 굉장히 그 참 명곡들이 많아요, 그죠?
그분이 김병걸 씨죠. 히트곡이 많죠.
많아요. 뭐 그 안동역에서 내 진성 씨 노래 뭐 굉장히 그리고 뭐 같은 수백 수천 내 노랫말 어, 그럴 것 같아요.
첫째는 이제 안동역에서. 그렇죠. 네. 그렇죠. 대단하신 분이죠. 예.
어, 앞으로의 이제 그 희망이 있다면은 음, 시청자 여러분께
저는 뭐 이제 아이더블유에스 그 방송 시청자 여러분, 저희 방, 제가 이제 뭐 희망이 있다면은 그냥 건강하고 우리 가족이 건강하고, 예, 그냥 뭐 별 탈 없이 무탈하게 사는 거죠.
음. 네, 그렇지, 그래요.
뭐 특별하게 제가 또 나이도 좀 있고 한데 또 무슨 큰 희망이 있겠어요.
어, 어, 어,
근데 지금 노래하는 거를 저는 뭐 취미로 하려고 이거를 취입을 한 거지 뭐 본격적으로 방송을 탈, 활동할 나이도 아니고 뭐, 뭐 그렇다고 제가 또 뜰 나이도 아니고 그래서 그냥 취미생활하면서 이제 지역사회에서 봉사활동을 많이 하고 또 타 지역에서도 봉사활동을 많이 합니다.
어, 어, 그래요. 어, 어, 에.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거 가지고 이제 희망이라고는 이제 그게 희망이죠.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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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망이죠.
그렇죠. 이제 코로나가 종식되면 굉장히 바빠요.
어, 어, 지금 노래가 떴는데 뭐 뜨, 뜨, 예.
아니에요. 근데 이제 하여튼 저, 저 코로나만 종식되면은 봉사하러 다니기 바빠요.
네. 이제 곧, 곧 될 거예요. 왜냐면 이제 치료제도 나와 있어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어, 근데 이제 어, 내가 건강 얘기를 했잖아.
예, 예. 예. 그렇죠.
내가 건강해야 상대방도 건강하고 이제 우리가 이제 코미디를 하잖아.
그럼요. 네.
남을 웃겨야 되잖아. 내가 웃을 준비가 돼 있어야 웃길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어, 그리고 노래도 내가 노래 부를 준비가 돼 있어야 노래를 부르고 내가 건강해야 아, 상대방도 건강해진다는 걸 알고 이제 신명나게 노래를 불러서 그분들 즐겁게 기쁘게.
그렇죠. 그렇죠.
네.
첫째도 건강, 둘째도 건강해요.
그, 그러면요.
건강이 무너지면 다 무너지는 그렇죠.
건강의 노래가 나오지. 네, 건강을 잃으면 다 잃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너무 반가운 게 선배님 진짜 이렇게 건장하시게 아우 정말 너무 정말 청춘이에요, 청춘.
어, 그래. 근데 아니야.
<laughs> 기억력도 얼마나 좋으신지 몰라요.
어, 청춘 얘기 잘했어. 왜냐면 용기 없는 청춘은 건 존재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네. 그쵸.
용기와 모험, 희망, 열정이 있어야 용기.
그러게요.
그래서 청춘이라는 것은 젊은 육체에 있는 것이 아니고 젊은 정신 속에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마음과 정신, 네.
우리 정신, 그럼 풍부한 상상력, 강한 의지, 타오르는 열정, 이렇게 되면은 나이 칠십, 팔십에서 청춘이라니까.
심신, 네. 네, 네. 네. 네, 우리 선배님 다음부터 이제 저 교수로 가세요.
<laughs> 정렬. 네.
대학교 가셔가지고 교수로 이렇게 지, 지금 아유 뭐 충분해 그냥.
어. 나는 한 분, 나는 학생 한 분만 계시면 돼.
<laughs> 아주 교수로 가셔도 충분하실 것 같아요.
<laughs>
아주 뭐 기억력이 너무 좋으시고 아주 활발하셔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네.
그래 이제 앞으로 더욱 건강하시면서 건강한 노래 많이 불러주시고요. 음, 시청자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가수 이예성 씨. 네.
네.
그러면 음, 가수들 중에 선배 가수들 좋아하시는 분 많이 계세요?
저는 이미자 선배님.
어, 이미자 선배.
네.
아, 네. 음, 가요계의 여왕, 엘이지의 여왕.
네.
<laughs> 또,
남자분은 남자분은 그 저기
응. 얼른 생각이 나.
아니 아니요 저기 그 천둥산 울고 넘는 박달재 부르신 분.
응. 박재홍 선생님.
네.
어, 아, 어.
아버지 우리 친정 아버지가 그 노래를 좋아하셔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그 노래하신 분을 존경하게 됐어요.
참 대단하신 가창력을 지니신 분이에요. 그 선배님은 우리가 극장쇼, 낭만쇼 할 때 극장이 굉장히 좀 그 일, 이, 삼 층까지 이렇게 있으면 삼 층에 있는 분들은 마이크를 대고 이제 스피커들이 이렇게 통해서 해도 잘 안 들릴 정도인데 마이크를 띄고 육성으로 노래 부르시는 분이에요.
네. 아. 네.
일 절 마이크 대고 부르고 이 절은 우리가 이제 마이크를 치워드려.
아. 아.
쫙 천둥산.
그만큼 목소리가 나오신다는 얘기죠.
아, 가창, 아, 대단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가창력이, 가창력이 대단하신 거죠.
네. 아니 지금 뭐 이예성 씨도 가창력이 보통 아닌데 뭐.
아니에요. 저는 뭐 이제 나이도 있고요.
음.
그냥 취미생활이니까.
그렇지. 그럼 취미가 나중에 이제 직업 전환으로 되는 거니까.
네.
자, 그럼 이번에는 선배 가수 중에서 좋아하는 노래가 있다면서요. 음.
네, 이제 그 김수희 선생의 선배님의 특별히 좋아하는 노래가 또 몇 곡 있어요.
아,
히트곡도 많잖아요.
많죠. 수없이 많은 곡들.
예, 예. 그 노래 하실 때 보면 그러니까 막 애절하게 막 그냥 예, 온몸으로 하시잖아.
야, 온몸으로 노래하는 것 같아. 예, 네, 그래.
그러니까 참 그 노래를 들었을 때 좀 오래된 노래인데도 지금 즐겨 불러요.
예. 네. 어, 무슨 노래?
너무합니다.
아, 정말 너무한다.
코로나가 너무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성 씨 진짜 정말 너무해.
그래서 너무합니다 하나 불러보려고.
<laughs> 네, 부탁할게요.
<laughs> 네, 너무합니다.
네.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김수희 선배님의 노래 너무합니다.
네.
이예성 씨가 불러드립니다.
마지막 한마디 그 말을 나를 사랑한다고 돌아올 당신은 아니지만 진실을 말해줘요. 떠날 땐 말없이 떠나가세요. 날 울리지 말아요. 너무합니다. 너무합니다. 당신은 너무합니다. 조용히 두 눈을 감고서 당신을 그려봅니다. 너무나 많았던 추억들을 잊을 수가 없어요. 떠나간 당신 야속하지만 후회하지 않아요. 너무합니다. 너무합니다. 당신은 너무합니다.